드디어 쥬라기월드 새로운 시작이 개봉을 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오늘 극장에 가서 보고 왔고요. 아무리 뭐 쥬라기 월드 시리즈가 재미있었다 재미없었다 이런 가타부타가 많았지만 자고로 스케일이 큰 공룡 영화는 극장에 가서 엄청 큰 스크린과 빵빵한 사운드로 즐겨주는 게 아무래도 제맛이겠죠. 네, 그래서 극장 가서 봤고요. 뭐 바로 제 소감부터 이야기를 하자면 이 영화 좀 아쉬웠다. 네, 그러니까 여기 보면은 벌써 리뷰가 나와 있죠. 해외에서도 3.6점 정도의 평가를 내릴 수 있겠다. 뭐 저도 한 이 정도 점수를 줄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돈을 주고 보는 게 아까웠냐? 저는 12,000원 주고 봤는데 아까웠냐? 라고 한다면 한 8,000원 정도면 적당했겠다. 이런 생각을 좀 하거든요. 그러니까 뭐 영화가 잘못 만들어진 건 아니에요. 쥬라기 공원부터 시작해서 이 쥬라기 월드 시리즈는 사실 어떤 사건을 계기로 해서 공룡을 만나러 간다. 근데 공룡들이 난리를 친다. 그래서 공룡을 피해서 결국 어떻게 탈출한다. 이 흐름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잖아요. 지금 벌써 이게 7번째 영화인데 말이죠. 그 틀을 크게 벗어나지 않는단 말이에요. 그런데 이번에는 제가 정말 좋아하는 스칼렛 요한슨이 주연으로 나온다고 해서 더 기대감을 가지고 봤는데 결과론적으로는 막 기대한 만큼은 아니었다 였습니다. 뭐 물론 보면은 이 공룡 그래픽은 진짜 좀 대단했던 게 맞아요. 특히 바다에서 공룡한테 쫓기는 신인데 저는 뭐 공룡 이름을 외우고 다니진 않으니까 엄청 큰 공룡 있잖아요. 네, 그 공룡한테 쫓기는 신이 있거든요. 한번 볼까요? 이 파이널 예고편을 보면 이 부분이 아니고 맨 처음 부분이, 아, 그렇죠. 예를 들면
What the hell are those?
Spinosaurus.
네, 스피노사우루스가 나오고 뭐 얘보다 더 큰 애들이 나와요. 네. 물속에서 이렇게 공룡이 움직이는 거라든지 물보라가 피어난다라는 거라든지 이런 것들이 진짜로 엄청 리얼하더라고요. 보세요. 이런 모습들이 와, 대단해요. 그래서 이런 시퀀스가 나쁘진 않았는데 전체적인 스토리가 좀 마음에 안 들었다라고 할 수 있겠죠. 그래서 보면 유명한 배우들도 많이 나오거든요. 뭐 스칼렛 요한슨이라든지 조너선 베일리라든지 그리고 뭐 유명한 마허샬라 알리, 네, 이런 사람들이 있죠. 그런데 이미 이 영화에 대해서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는 분들은 알고 계시겠지만 약한 스포일러가 될 수도 있겠지만 이 영화에는 유전자 조합을 한 그런 공룡이 나오거든요. 쥬라기 월드 새로운 시작에서만 나오는 설정은 아니잖아요. 이미 그전에서 많이 써먹었던 설정이긴 한데 어찌됐든 이번에도 나옵니다. 그런데 좀 많이 섞었어요.
예, 그래서 이게 공룡 영화라고 하기에는 creature물이 맞다라고 보거든요. 괴수물에 가까운 그런 영화예요. 그래서 저는 뭐 예고편만 봤을 때는 이 스칼렛 요한슨이 어떤 미션을 가지고 공룡들만 사는 그런 곳에 들어가게 되었고 그 안에서 좀 치열하게 미션을 수행하는 이런 것들을 좀 기대했는데 실제로 영화에서는 두 파트가 나옵니다. 그러니까 스칼렛 요한슨이 임무를 수행하는 그룹과 딸이 대학을 간 기념으로 해서 마지막 여행처럼 해서 보트에 가족들을 태우고 태평양이었나 대서양이었나 횡단하는 한 가족이 나옵니다. 이 두 그룹이 나오는데 엄밀하게 좀 생각하면 차라리 이 가족 이야기를 아예 빼고 스칼렛 요한슨이 포함되어 있는 이 그룹이 어떻게 임무를 수행해 가는지 좀 딥하게 표현을 했으면 더 좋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. 왜냐하면 가족들이 겪는 어려움 같은 경우에는 보면 제가 좀 볼게요. 이 가족들이 겪는 이 어려움도 분명히 괜찮죠. 보면 이런 식이거든요.
The worst one's here.
그런데 사실 이런 건 우리가 이전 시리즈에서 많이 봤잖아요. 그래서 뭐 간이 쫄깃쫄깃하긴 하지만 막 속 시원한 그런 액션은 아니에요. 그러면 그 액션을 담당하는 건 아무래도 이 특수부대
If we get this DNA, millions of lives are saved.
Maybe we should make this
이런 식으로 특수부대 파트가 화끈한 액션, 결국에 이게 creature물에 가깝게 흐름이 진행되다 보니까 그쪽으로 좀 빌드업을 많이 했으면 더 재미있지 않았을까라는 좀 아쉬움이 드는 그런 영화였습니다.
quick, huh? Time to move.
이렇게 공룡들과 싸우는 전체적인 씬들은 나쁘지 않았는데 메인 미션이 너무 손쉽게 수행이 돼버려요. 그러니까 재미가 좀 많이 반감됐었다. 네, 그런 개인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고요. 기본적으로 배우들의 연기는 좋습니다. 네, 나쁘지 않아요. 뭐 이미 검증된 배우들이 하는 거니까 당연히 나쁠 리는 없고요. 그래서 엄청 기대하고 가지는 않았지만 뭐 그래서 만족인 부분도 있었고 그래서 좀 불만스러운 지점도 있었다. 왜냐하면 새로운 시작이라는 타이틀을 가지고 시작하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기존과는 좀 다른 느낌이었으면 더 좋지 않았을까, 그런 생각을 좀 했습니다. 그리고 creature 디자인이 좀 마음에 안 드는 것도 있었어요. 너무 짬뽕을 해놨더라고요. 시리즈 전통적으로 벨로시랩터가 사람들을 추적하면서 긴장감을 좀 끌어올리는 파트가 항상 있었잖아요. 그러니까 이 파트를 새로운 creature가 혼종 공룡이라고 할게요. 혼종 공룡이 이렇게 쫓아다니는데 이게 막 짬뽕을 너무 했어요. 그러니까 하늘을 날아다니는 벨로시랩터, 좀 못생긴 벨로시랩터, 네, 그런 느낌의 애가 한 파트로 쫓아다니고, 하나는 진짜 거대 괴수인데 뭘 섞었는지 모르겠지만 아예 손처럼 쓰는 그런 앞다리가 있고, 또 제가 극장에서 보아서 이게 정확하지는 않긴 한데 큰 다리가 또 4개가 있더라고요. 그러니까 다리가 총 6개예요. 뭐 곤충도 아니고.
그래서 이런 creature 디자인도 좀 마음에 안 들었고 막 그렇게 크게 긴장감이 느껴지지도 좀 않았던 것 같아요, 기본적으로. 그래서 정리하자면 이 영화를 좀 추천드리고 싶은 분들은 나는 무조건 공룡 영화는 이 스케일과 사운드가 중요하기 때문에 극장 가서 봐야 돼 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으면 보셔도 뭐 만족하실 거예요. 어차피 우리가 쥬라기 공원 스토리를 보려고 가는 게 아니잖아요. 쥬라기 공원이 맨 처음에 98년? 뭐 정확하진 않은데 언제 나왔죠? 쥬라기 공원? 쥬라기 공원 93년 영화네요. 네, 쥬라기 공원, 그러니까 이때부터 나온 다음에 계속 시리즈가 이어지면서 기본적인 플롯은 거의 비슷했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스토리를 보려고 오는 건 아니니까 뭐 비주얼 쪽으로만 채워주면 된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가서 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. 만약에 그 외적인 거, 예를 들어서 스토리에 좀 밀도 있음을 좀 원하시는 분들은 안 보시는 게 더 낫지 않겠느냐라고 생각합니다. 네, 그래서 오늘 쥬라기 월드 새로운 시작 개봉하자마자 가서 본 소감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이상 바슨이었습니다.